포커스 뉴스라인의 최재민 기자입니다.
네.
내일 그 세미나가 한국지방자치학회, 세종사랑 시민연합, 그리고 장동혁 국회의원 사무실, 그리고 지방자치 TV에서 이렇게 공동 주최주관을 한다고 그랬는데 우리 세종시 국회의원들도 있을 텐데 왜 갑자기 이게 서천대천에 있는 장동혁 의원 사무실이 여기에 포함이 되는지 그게 궁금한데 그거에 대해 설명 좀 한번 해주세요.
네. 네. 제가 이제 우리 강준현 의원하고 김종민 의원하고 통화를 오랫동안 했습니다. 우리가 이런 행사를 행정수도 완성을 위해서 이런 세미나를 하고자 하는데, 이제 우리가 대관을 하려도 지역 국회의원이 도와주지 않으면은 대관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랫동안 기다리다가 이제 최종 한 일주일 전에 연락이 왔어요. 강준현 의원님한테. 그때가 지금 뭐 행정수도가 잘 되는데 꼭 이것이 필요한 것이냐. 아니, 제가 화를 냈어요. 아니, 지금까지 대통령 선거할 때마다 대통령 나온다는 사람들이 아니 행정수도 공약 안 하는 사람이 어디 있느냐. 어? 근데 지금까지 이루어진 게 하나도 없지 않느냐. 지금 다 뭐 나오는 사람마다 한다고 하지만은 우리가 전례를 봐서 이거 또 해야 우리가 세종 시민들이 가만히 있어서 되겠느냐. 이렇게 해서 좀 언성이 좀 높았었어요. 그래서 뭐 강준현 의원님 말씀은 아까 말씀대로 세종시가 행정수도를 만들기 위해서 뭐 민주당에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데 이거 큰 필요가 없을 것 같다. 그래서 축사라도 제가 해달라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참여하지 못하겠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김종민 의원님은?
네?
김종민 의원님께서는
김종민 의원은 어쨌든 이제 같은 지역구에서 이렇게 강준현 의원님이 참여를 안다는데 안 한다는데 내가 할 수가 없지 않느냐. 이렇게 해서 같이 참여를 지금 못하게 됐습니다.
통화하셨습니까?
참 안타깝습니다.